그룹 대표 블로그로 한화데이즈가 있지만 각 그룹사에서도 고객과의 소통을 위한 온라인 커뮤니케이션들을 갖고 있는데요. 2011년 히트 아이템으로 뽑힌 SNS와 카카오톡을 비롯한 다양한 디지털 마케팅을 이용해 고객과 소통하는 그룹사들을 장수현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2011년도에는 기업들이 소셜미디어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는 단계였다면 2012년도에는 그 중요성에 대한 인식을 바탕으로 실천하는 부분에 좀 더 중요성을 둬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2011년 말 기준으로 했을 때 트위터나 페이스북으로 대표되는 소셜미디어 각각 550만 명씩의 이용자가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용자가 급증함에 따라서 그 정보의 데이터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고 기업들의 이해관계자는 관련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걸러낼 수 있는 curation이 굉장히 필요한 시대가 2012년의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고요.
각 그룹사에서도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홍보 전략을 바꾸는 등.